네, 다음 영상은 이제 하체 점검, 그리고 대시보드 소음 나는 거 있잖아요. 요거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체에서 소음이 좀 많이 나가지고 다음 영상은 이제 하체 정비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아, 어제 이제 테스트 주행으로 winding이랑 고속을 한번 돌고 왔거든요. 어, 팔십육 쫓아갔어요. 뒤에 보인다. 음, 영상이 실패했습니다. 아, 예, winding을 갔는데 그날 영상 삼 도였는데 winding 도로가 다 아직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설얼음이 살짝 껴가지고 winding은 실패를 했고, 그래도 고속이랑 뭐 그냥 간단하게 갔다 왔는데, 어, 결론을 말하자면은 Cls 정말 <laughs> 괜찮은 차입니다. 어, 앞에는 이제 이디씨 댐퍼를 쓰고 전자 댐퍼를 쓰고 뒤에는 이제 에어서스를 써가지고, 아, 이 조합은 도대체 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노면 생각보다 하체 느낌이 나쁘진 않았고, 그리고 winding에서도 더블유 이공오 씨육삼보다 훨씬 더 좋은 발군을 보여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후륜이 좀 맞나봐요. 에, M, 지티알 탈 때보다 느리긴 했는데 쫄깃쫄깃하니 재밌더라고요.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요즘 이게, 이게 후륜 모델이 중고차 가격이 한 이천만 원 중후반 정도, 그러니까 삼천 언더 정도에, 그러니까 이천, 이천 한 중반에서 삼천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와, 이 정도면은 가성비 감이 끝판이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뒤에 자리도 어느 정도 사람이 탈 수가 있고, 뭐 E클래스 기반이어가지고 무게가 조금 일 점 구 톤 조금 부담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중고차 금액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제 단지 이제 흠이 있다면은 이제 엠 일오칠 요 약간 스크래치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빼면은 저는 요 근래 산 차 중에 어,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엠쓰리.
엠쓰리랑 알팔 있네요. 어, 원엠. 어. 아, 이게 M이지. 꽤, 많, 꽤 많네. 패드.
이비씨 브레이크 패드 앞뒤로 하나,
예. 예, 앞뒤로 하나.
중국산 볼 조인트들 Made in China입니다.
예. 이게 원래 캡틴박은 중국산 하체 싫어하잖아요.
어쩔 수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근데 말씀은 꼭 드리지. 수명이 짧다고.
예.
대체품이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예.
특히나 이런 거 프레이 이런 건 절대 안 쓰는데 방법이 없잖아.
예. 괜찮을까?
나는 보장 못한다고 얘기했어.
<laughs> 아니, 보기에는 괜찮, 아니, 그치. 보기엔 다 괜찮지, 중국제들이.
아니, 달기 전에 이상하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고, 달고 나서 얼마나 쓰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이거 뭐 하나에 하나에 팔, 구만 원 했나?
그치. 아, 진짜? <laughs> 아, 저렴하긴 하네. 와, 참.
절반이 아니지. 하나에 정품 칠십만 원 정도 할 거야 이게.
예. 그 예전에 이공사 때가 한 칠, 팔십 정도 했었어요, 암대가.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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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섯 배? 여섯 배?
예. <laughs> 괜찮네. 근데 이제 가격은 괜찮은데 이 성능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갈잖아요.
예. 예.
근데 망가질 때 또 한 번에 다 안 망가지거든.
음.
부분 부분 망가지는데 그때 이제 또 그걸 찾아서, 찾아서 교체하려 그러면 좀, 좀 일이 힘들어지지.
예. 아,
그래서 그걸 교체해서 또 나갔어.
어.
그러면 이제 다른 것들이 또, 어, 그런 경우들이 좀 더러 있고.
문제일 수도 있겠구나.
그냥 일단 싹 교체를 해보고.
네. 알겠습니다.
네, 이십 인치를 끼고 지금 이게 에이치앤알 로어링이 돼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간섭이 나요 지금. 근데 이게 커버만 뭐 파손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차대거든요. 지금 차대가 계속 닫고 있어요. 한번 이제 범프 만날 때마다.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제 휠을 십팔 인치로 다시 이제 다운 인치로 이제 하려고 합니다. 조금 작아 보이긴 하는데 예전에 Cls63 블랙 시리즈 컨버전 했을 때도 그냥 십팔 인치를 꼈었거든요. 근데 뭐 타이어 사이즈는 뭐 앞에가 이제 선택폭이 많으니까 앞에가 이제 이오오에 아마 이구오로 낄 것 같아요. 아, 요거 볼 조립해야 되나 보네요.
네, 따로 나와요, 볼이.
이거는 볼은 아, 따로 나오는구나. 이 중국제 써보셨어요?
어, 램포도 거는 많이 써봤는데, 예, 트레이.
아, 아, 그쵸. 램포도 말고 이런 거. 예.
아, 어차피 요즘 중국들도 보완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아,
그래서 조금 그닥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예.
아, 진짜요? 박 팀장은 지금 걱정하는 게, 어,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내구성이 좀 떨어지겠지. 그거는 있어요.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거는.
와. 신품 두 짝 넣었고요.
스카이휠에서 만든 요 단조휠 나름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진짜 제가 차를 되게 빡세게 탔거든요. 근데 어, 굴절 하나 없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이제 필요로 한 offset을 주문할 수가 있으니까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내가 한번 맞춰볼까? 견적? 브레이크 한 삼십, 사십, 브레이크 백이십에 하체 백, 백, 이백오십, 이백오십.
응, 맞아. 이백오십일만 구천 원.
아, 이백오십. 오, 딱이네? 어, 브레이크 패드. 뭐 브레이크야 알고 있었고, 잠깐. 그럼 뭐 암대가 제일 궁금한 게 링크 팔만 원. 야, lower arm 십이만 원. 볼 조인트 오만 원. 와, strut arm이 십오만 원이야? 진짜 저렴하다.
근데 내가 얘기했지만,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하지. 웬만하면 정품을 권장을 드리지.
아, 진짜? 네.
망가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램포드나 이런 게 있으면 괜찮은데, 이런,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거
어, 이일이 뭐 이렇게 lower arm.
뭐 십, 십육만 원 뭐 이러니까.
어, 어,
응?
어.
다 못 쓰거든. 근데 네이버에만 쳐도 이렇게 나오니까.
음,
근데
내구성이 못 쓴다는 거죠?
내구성은 그지. 그러니까 이게 애프터 제품을 쓰는 것도 좋은데,
음,
그 왜 이제 경험이 현장에서 이제 어느 정도 있어서, 아, 이거는 애프터를 썼을 때 이제 수명이라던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걸 알고도 그냥 끼는, 끼면 안 되니까 문, 문제가 없다는 거 전제하에 껴야 되는데, 수명이 너무 짧다거나 뭐 그럴 것 같으면 두 번, 세 번 이렇게 정비를 해야 되는데, 그 비용이면 차라리 그냥 정품 쓰고 잊어버리는 게 더 낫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아니면 좀 이렇게 신뢰도가 높은 메이커에서 나오는 애프터 제품이라던가, 뭐 램포드라던가 컨티넨탈, 보시 대표적으로 뭐 이런 것들.
음, 음, 음.
근데 막 그냥 뭐 사실 아예 그냥 메이커 없는 거 중국산 거의 그럼 보면 거의 대부분 알리 검색하면 나오고 막 이런 거거든.
음, 음, 그치. 알리도 검색하면 나오긴 해. 뭐 이일이 바디던 뭐던 뭐 이일팔이던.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사실 이제 뭐 소비자분들 차량 고칠 때는 이제 비용이 얼마인지 궁금하니까 이제 물어보시는데 저렴하게 고치려고 하면 부품이 일단 싸야 돼.
그치. 음,
부품이.
음,
그러면 싼 만큼 그 부품의 수명이나 이런 것들은 그 딱 그 정도의 값어치밖에 못하는 거야.
음, 음. 내가 한번 타보고 얼마나 갈지. 왜냐면 저게 차가 지금 이제 십팔 인치로 다시 내려가거든요. 인치 다운도 되고 winding하고 서킷을 갈 거라서 금방 하체가 아작 날 거예요. 조만간 한번 내구성 한번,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 얼마나 갈지.
나는 분명히 얘기했어, 난.
네, 새벽 네 시 오십 분. 새벽 다섯 시인데 <laughs> 아, 이거 뭐 누가 보면 꼭 이게 뭐 짜고 친 것 같은데, 어, 이... 어, 알겠습니다. 저희 동네에 있는 고급유 주유소인데, 근데 오, 오늘 열려 있어요. 아, 서스펜션 하체 느낌도 너무 좋고 고속 안정감도 너무 좋은데, 그 뭐 불만이 하나 있다면은 잡소리가 너무 심해요. 지금 잡소리하고 이게 frameless로 돼 있어가지고 이쪽에 지금 풍절음이 미친 듯이 들어오거든요. 어, 그거 빼고는 지금 다 만족합니다. 진짜 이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예, 팔 기통 오백 마력짜리 차 치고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하긴 얘는 신차값이 일억 육천이었으니까. 아, 이거 십팔 인치로, 십팔 인치로 바꾸면 이거 꽤 할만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리고 지금 이게 노면이 이게 아직 백 퍼센트 어, 약간 습기가 올라와가지고 재밌네.
맞아, 마른 거 아니야.
차 쫄깃쫄깃하네.
천둥오라.
어, 어, 근데 이거 차 진짜 좋은 것 같아.